1942년부터 40년 동안 거리의 소년들을 강제로 수용해 인권을 유린한 선감학원 사건. 감금과 폭행, 섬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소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선감학원이 문을 닫은 지 42년 만에 희생자들을 암매장했던 장소에서 공식 유해 발굴이 시작됐는데요. 발굴에 나선 경기도는 공식 사과와 책임을 지지 않고 있는 정부를 상대로 구상권 청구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머니 눈동자 속으로 귀소하지 못한 선감도 눈부처들이시여, 가여운 꽃들이시여, 부디 부디 어머니 눈 속으로 들어가시어.
선감학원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헌시가 낭독되고 어린 영혼을 달래는 추모 공연이 펼쳐지자 이를 지켜보던 피해자들은 뜨거운 눈물을 흘립니다. 이곳은 150명 이상의 희생자들이 묻힌 곳으로 추정되는 안산시 선감도의 선감학원 공동묘역입니다. 선감학원이 문을 닫은 지 42년 만에 이름도 남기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암매장된 희생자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공식 확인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경기도는 8일 개토제를 시작으로 올해 말까지 유해를 발굴합니다. 내년 6월까지는 유전자 감식을 통해 신원 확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피해자들은 소리 소문 없이 자식을 잃은 희생자들의 가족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님들도 뭐 거의 돌아가셨을 거예요. 연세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 보면은 한 명이라도 찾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죽은 애들 대표로라도 한 명이라도 그런 게 있었으면 하는 게 바람이죠.
유전자 감식이 끝나고 나면 내년 7월까지 유해 화장과 봉안이 진행됩니다. 이후 선감학원 희생자 묘역을 비롯한 선감학원 옛터는 국가폭력에 의한 인권 유린을 기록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교육의 장소로 거듭나게 될 전망입니다.
선감학원 원생들과 같은 희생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선감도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희생자들에 대한 추모와 함께 인권교육의 현장으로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선감학원 사건에 대해 공식 사과하고 생존 피해자에 대한 지원과 유해 발굴을 결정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여전히 책임지지 않고 있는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많이 묻혀 있는 곳이어서 직접 방문을 했었습니다. 모시는 것이 다 끝난 뒤에는 필요하다면 중앙정부에 구상권을 행사하겠습니다. 제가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정부가 각성을 하라고 필요하다면 저희가 소송을 걸어서라도 구상권을 행사해서.
선감학원 사건은 일제강점기인 1942년부터 1982년까지 정부 정책에 따라 불황아를 교화한다는 목적으로 4,700여 명의 소년들을 강제로 입소시켜 노역과 구타, 암매장 등 인권을 유린한 사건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